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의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 오늘은 육지거북이, 습계형 육지거북이의 바닥재 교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습지형 육지거북이들은 보통 바닥재를 코코피트나 bark 같은 거 좀 섞어서 습하게 유지해주면서 키우셔야 되는데, 약간 습하다 보니까 곰팡이 같은 게 좀 잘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쓰시면서 자주 뒤집어 주시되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전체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장갑까지 끼고 저희 청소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청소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그 전에 요 안에 있는 육지거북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부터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일단 갈면서 바닥재 한번 갈면서 온욕 한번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온욕을 시켜놓고 청소를 시작하려 합니다. 자, 미리 준비된 따뜻한 물에, 높이가 별로 높지 않죠? 저번에 온욕하는 법 알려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높지 않은 사이즈로 해주시고, 자, 거북이는 지금 편안하게 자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죠. 이때 그냥 납치를 해서 바로 목욕을 시킵니다. 자, 이러고 있으면 조금 있으면 깰 거예요. 지금 이 사육장은 청소해야 되니까 다른 사육장에 넣어놓을 거예요. 어둠 든다. 슬슬 다른 사육장에 따뜻하게 넣어서 청소하는 동안에는 잠깐 이쪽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노가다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육장 청소를 시작해 볼 겁니다. 먼저 PB 사육장은 이렇게 유리로 문이 돼 있잖아요. 요거를 빼주는데요. 어휴, 안 빠져. 다시 끊고. 자, 이제 육지거북 사육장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쪽에 있는 물품들을 싹 빼고 바닥재를 빼야겠죠? 시작해 볼게요.
이제 이거 피톤치드 살균 탈취제를 사용해서 사육장 내를 한번 닦아줄 건데요. 이거 한번 쓰시면은 사육장 내에서 나던 뭐 냄새 같은 것도 없어지고 세균 같은 것도 좀 잡아주고 좋습니다. 저희는 항상 청소할 때마다 요런 거 써서 청소를 시켜주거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피톤치드를 한번 더 뿌리고 잠깐 말려 놓을게요. 자, 이제 바닥재를 다시 넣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는 에코 압축 블럭을 쓰고 있는데 그거를 불려서 넣어주고 또 바크 그것도 좀 섞어서 적당한 습도가 유지되도록 그 바닥재를 넣어줄 거거든요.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 제품이 압축 블럭이에요. 엄청 딱딱해요. 얘를 불리면은 양이 엄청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이만큼은 지금 6개를 불린 양이에요. 엄청나게 많죠? 지금 들기도 버겁습니다. 요거랑 바크! 바크는 입자가 나무 껍질 같은 거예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것들을 넣어주면은 습도를 좀 잡아주는 역할 이런 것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넣어주거든요. 다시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습지 거북이, 습지 육지거북이 사육장 바닥재 청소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새롭게 청소된 집에 그 집주인이 들어가야겠죠? 아까 온욕하고 있던 애 아시죠? 온욕하고 있던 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 보실게요. 자, 이렇게 온욕하고 나면은 배설물도 배설하고 물도 먹고 얘가 활발해져요. 아까 자던 그 녀석 맞습니다. 얘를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줄게요. 자, 가자. 집에 가자. 짠. 아주 신나게 걸어갑니다. 바닥재 바뀌면은 또 냄새 맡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긁고 하다가 금방 안정 찾을 거예요. 그래서 그 거북이 데려가신 분들도 이렇게 한번 바닥재 가시면은 좀 애가 적응하는데 시간 갖고 기다려주면 되겠습니다. 물그릇이랑 밥그릇에도 이제 먹이랑 물이랑 다 채워줘야겠네요. 자, 지금까지 육지거북 바닥재 교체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뭐 습지거북이랑 육지거북이랑 건개 육지거북이랑 습게 육지거북이랑 가는 이 방법은 똑같아요. 재료만 좀 다를 뿐이지. 그래서 다음에 또 뭐 레오파드나 호스필드, 헤르만 이런 종들 그 바닥재 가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또 다른 점 있을까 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릴 거고, 오늘은 이제 얘를 시작으로 저희 매장에 있는 애들 다 바닥재 갈 거거든요. 다시 한번 땀 흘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